저는 평소에 피부가 좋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 동안이라는 소리도 많이 듣기도 하고요. 이건 아무래도 평소에 꾸준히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피부 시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격이 많이 나가다 보니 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합리적인 가격에 시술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이 있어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음, 제가 바로 쓰고 있는 바비톡 어플입니다. 음, 바비톡은 팔십만 개 이상의 리얼 후기만 적을 수 있고 내돈내산의 찐 후기만 볼 수 있어요. 인모드나 레이저 리프팅 시술을 합리적인 가격에 직접 발품 팔지 않아도 잘하는 곳, 이벤트로 합리적인 가격대로 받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꾸준히 받고 있는데요. 가짜 광고나 후기를 막기 위해서 실제 바비톡을 통해 상담 결제한 고객에 한해서만 후기를 작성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내돈내산의 찐 후기를 만나볼 수 있어요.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시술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실제로 받아본 사람들이 후기를 남길 수 있어 신뢰감이 있었답니다. 시술 같은 경우에는 발품을 팔아서 좋은 곳에서만 받아야 하는데 상담을 예약 잡고 직접 방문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데 바비톡은 직접 돌아다닐 필요 없이 발품 팔 필요 없이 어플에 발품 후기 탭이 있어서 직접 다녀온 분들의 병원별 견적과 상담 과정 그리고 경험 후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의사에게 상담을 받을 수 있는지, 원치 않는 상담이나 검사비가 있는지, 과도한 권유나 불충분한 설명으로 기분이 상했다든지 등등의 다양한 발품 후기가 있어 직접 방문하기 전에 병원 리스트를 추리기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시술 문의도 바로바로 가능하다는 점이 좋았어요. 후기를 보다 마음에 든 후기를 발견하면 지금까지 본 후기 그대로 시술받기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후기의 시술과 가격부터 그리고 병원 의사까지 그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 편리해요. 사람마다 고민인 부위가 다르지만 같은 코 수술을 한다면 코를 높이고 싶은 사람과 매부리 코가 고민인 사람의 수술은 완전히 다를 텐데요. 뷰티 고민 탭에서 고민 부위의 시술을 필터링해서 불필요한 정보를 없애고 터치 한 번으로 내가 원하는 필요한 정보를 병원별로 확인할 수 있어요. 다양한 고민 부위로 후기를 필터링할 수 있고 수술별 견적뿐만 아니라 상담 과정까지 확인할 수 있답니다. 평소에 궁금했던 수술이나 시술에 대해 거짓 없는 찐 후기로 뷰티 고민 필터링을 통해 나와 비슷한 피부나 얼굴, 체형, 고민과 관련해서 수술 전과 후 그리고 회복 과정까지 생생하게 볼 수 있답니다. 나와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의 후기를 지금까지 살펴볼 수 있었고 상품과 의사 병원 그리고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콕콕 집어 볼 수 있었어요. 시간도 절약되면서 수술 병원에 대한 선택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답니다. 여러분도 시술과 성형에 있어 선택에 고민이 된다면 바비톡 시작해보시죠.